동구동 차차차.
동구동 차차차. 나 산책 좀 하고 올게. 원장님, 점심시간에 어딜 가세요? 좀 쉬시지. 우와, 경치가 너무 좋아. 치과 바로 앞에 이런 곳이 있었다니.
원장님, 여기는 어떻게 알고 오셨나?
어머, 홍반장.
이 먼 곳까지 웬일이야?
얼마 전에 이곳에 이사 왔잖아. 동구동 사거리에 치과 개업했어.
정말?
동구동 너무 좋아.
구리 시민이 됐다고? 아니, 그럼 전입신고는 하셨나?
아, 그게... 아직 못했어. 지난달에 행정복지센터에 전입신고하러 갔는데 너무 복잡해서 그냥 왔어.
뭐? 아직도 전입신고를 안 했다고?
차를 대놓고 부랴부랴 행정복지센터에 뛰어갔는데 내 차례가 되는 순간 전화가 걸려왔어.
순간? 이봐요. 남의 가게 앞에 이렇게 주차를 하면 어떡해요?
죄송합니다. 바로 빼드릴게요. 죄송합니다. 지금 행정복지센터에 일 보러 와서.
그건 그쪽 사정이고 빨리 차나 빼요. 그래서 그냥 왔다고? 전입신고를 빨리 해야 구리 시민이 되잖아.
안 그래도 다시 가야 하는데 치과에 손님도 많고 가야 할 엄두가 안 나서.
<laughs> 얼마 전 동구동 행정복지센터가 이전했는데 모르고 있었군.
뭐라고? 그런 고급 정보를 왜 이제 말하는 거야?
지금 알려주려고 했는데. 2021년 11월 8일 동구동 행정복지센터가 구리 유통종합시장 아울렛동으로 이전했지.
이전한 곳은 더 넓고 더 편리해진 거야?
당연하지.
주차장은?
당연히 넓고 편리해졌지. 전에 있던 곳은 주차를 17대밖에 할 수 없었지. 주차 공간이 얼마나 되는지 알아?
글쎄, 100대?
100대라니. 지금은 무려 900대나 동시에 주차할 수 있어.
뭐? 900대? 900대면 완전 운동장이잖아?
이제는 주차 걱정을 하지 않아도 돼.
와, 정말 좋은데?
말 나온 김에 지금 당장 행정복지센터로 갈까?
좋아!
바로 여기가 동구동 행정복지센터야.
와, 실내도 으리으리하네. 교통도 편하고 시설도 깨끗하고 이용하기 편해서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여기가 바로 민원실이야. 전입신고부터 빨리 하자.
우와, 여기가 민원실이라고? 이렇게 넓어졌어?
민원실 공간이 2배 정도 커졌지.
행정 업무 보기가 정말 편하겠다.
기다리는 동안 다른 곳도 한번 볼래?
우와! 여기가 문화센터라고? 퇴근하고 배우고 싶은 게 무지 많은데.
뭘 배우려고. 그냥 좀 쉬지.
요가도 배우고 통기타. 아참! 헬스도 할 거야.
새로 옮긴 행정복지센터 어때? 공간이 넓어 문화센터 강좌도 많아졌고 교통, 주차, 행정 업무까지 모두 편해졌지?
너무 좋은데? 이제 가만히 있어도 행정복지센터에 가고 싶겠어.
<laughs> 동구동 행정복지센터 정말 편하고 멋진 곳이야.
정말 마음에 든다.
내가 그렇게 마음에 들어?
뭔 소리야. 새롭게 바뀐 동구동 행정복지센터 이야기거든.
<laughs> 아, 아님 말고. 이제 민원실로 가자. 다 됐을 거야.
야호! 이제 진짜 구리시민이 됐어.
오, 축하해. 뿌이 뿌이 뿌이. 그럼 구리시민이 된 기념으로 농수산물 시장 가자. 오늘 저녁 파티 준비는 내가 할게.
정말? 그러면 지금 당장 가야지. 농수산물 시장이 바로 옆이었어?
시장 옆에 마트, 아울렛, 영화관도 있어.
전에 있던 행정복지센터 건물은 어떻게 됐어? 설마 부수는 건 아니지?
그럴 리가. 그 건물엔 구리문화원이 입주해서 새롭게 이용될 거야. 다시 사용하면서 비용을 절감하고 건축물 쓰레기 발생을 막을 수 있으니 더할 나위 없지. 철거하면 비용도 들고 건축 폐기물도 생기잖아. 하지만 빈 건물을 사용하여 비용도 절감하고 환경도 보호하고 주민생활까지 편리해졌으니
일석삼조네, 일석삼조!
구리시로 이사 오길 잘했지?
그래, 구리시로 이사 오길 정말 잘했어! 후후! 우후후!
아우, 창피해. 여기는 시민행복특별시 구리시니까 이제 행복한 일만 생길 거야.
어머,
그래서 말인데 우리
미안, 미안. 아, 시간이 이렇게나 빨리 지나갔네. 이따 봐, 홍반장.
시민행복특별시 우리 행복하게 살아요.
구리시에서 우리 행복하게 살아요.